현역가왕 2 강문경, 결국 자진하차 결단? 실체, 터졌다. 소속사대표, 충격정체 과거 관계까지, 부모님 난리난 진짜이유, 최수호, 진해성, 나태주 오열사태. 현역가왕 2가 본격적인 본선 무대를 시작한 가운데 단체전 무대 영상의 성적표가 나와 주목된다. 지난 24일 방송한 MBN 현역가왕 2 5회에서는 진해성, 김중연, 송민준, 재하, 양지원 등 심사위원 추가 합격자 발표에 이어 곧바로 본선 무대가 펼쳐졌다. 지난 1에서 4회가 개인전으로 펼쳐진 것과 달리 5회는 본선 진출자 25명의 단체전이 펼쳐졌다. 가장 먼저 무대에 오른 나태주, 성리, 최수호, 유민, 전종혁은 박현빈의 빠라빠빠를 남자다운 색깔로 재해석해 큰 박수를 받았다. 빠라빠빠 무대 영상은 MBN 뮤직 유튜브 채널 기준 30일까지 총 4만 6천 회 재생됐다. 김준수를 주축으로 한 신유, 환희, 강문경, 최우진 조는 현인의 명곡 꿈속의 사랑 무대를 올렸다. 복고풍 의상으로 레트로 감성을 자극한 다섯 가수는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열정적으로 변화무쌍한 꿈속의 사랑 무대를 꾸몄다. 강문경, 최우진, 환희, 신유, 김준수의 꿈속의 사랑 무대 영상은 21만 회 재생되며 인기를 끌었다. 진해성을 리더로 양지원, 김중연, 송민준, 재하가 뭉친 세 번째 조는 남진의 둥지로 스튜디오를 달궜다. 진해성은 무대 전 지옥에서 돌아온 놈들의 무서움을 보여드리겠다 고 자신했다. 모두 방출 후보에서 심사위원 선택을 받아 재도전 기회를 얻은 다섯 가수는 실력을 오롯이 쏟아내며 가장 많은 점수를 받았다. 김중연의 춤과 송민준의 발차기, 진해성의 카리스마, 재하의 하모니, 양지원의 근성이 빛난 둥지 무대 영상은 30일 오후까지 총 14만 회 재생됐다. 에녹을 중심으로 박서진, 한강, 노지훈, 김경민이 뭉친 하늘아 팀도 선전했다. 흰색 의상으로 통일한 에녹팀은 곡 전반부에서 거의 무반주로 화음을 구사하며 한편의 뮤지컬을 예고했다. 각 가수의 가창력과 쇼맨십이 고르게 빛을 발한 하늘아는 진해성 팀의 둥지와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총 14만 뷰를 기록했다. 현역가왕 2, 황금막내 황민호가 리더를 맡은 마지막 팀은 국악을 전공한 최강 가창력의 신승태. 인기투표 현재 1위 김수찬, 불타는 트롯맨, 톱7 공훈, 18년차 관록의 가수 박구윤으로 구성됐다. 황민호의 선창에 이어진 장대한 국극 같은 배 띄어라 무대는 많은 감동을 선사하며 지금까지 약 16만 회 재생됐다.
한편 2024년 갑진년 마지막 날 방송할 예정이던 현역가왕 2 6회는 29일 발생한 제주항공 참사 관계로 결방한다. 2. 진해성 김중연 경연 빛난 현역가왕 2. 제주항공 참사의 31일 결방, 미스터트롯 3, 도 쉬어갈까? 29일 발생한 제주항공 참사의 양대 트로트 경연도 잠시 쉬어간다. MBN은 2024년 갑진년 마지막 날 방송할 예정이던 현역가왕 2 6회를 결방한다고 30일 발표했다. 현역가왕 2는 첫 패자부활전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은 진해성과 송민준, 김중연, 양지원, 재하의 둥지 무대가 최고 점수를 받는 등 5회에서 엄청난 볼거리를 양산했다. 패자부활전에서 실력으로 살아남은 최수호, 공훈과 달리 죽음의 조에서 탈락한 송민준, 양지원, 재하, 김중연, 진해성은 에너지가 넘치는 둥지 무대로 많은 감동을 줬다. 김중연, 강문경, 신승태, 박서진, 진해성, 송민준, 최수호, 에녹 등 주요 가수들의 경연이 점점 열기를 더해가는 현역가왕 2는 6회에서 더 치열한 승부가 예고됐다. 묵은 해를 뒤로하고 새해로 넘어가는 중요한 날 방송이지만 제주항공 참사를 고려해 6회 무대를 다음 주로 미뤘다. 현역가왕 2와 대결하는 미스터트롯 3 역시 오는 1월 2일 예고된 3회를 결방할 가능성이 있다. 미스터트롯 3는 1회 12.9%, 2회 15.1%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현역가왕 2를 앞서 있다. 현역가왕 2가 초반을 지나 중반으로 접어들며 재미를 더하는 만큼 미스터트롯 3 또 시청률 방어를 위해 3회에서 다채로운 무대가 예고됐다. 다만 TV조선 역시 제주항공 참사 추모 분위기에 맞춰 미스터트롯 3 3회를 일주 미뤄 새해에 방송할 것으로 보인다. MBN 역시 일본의 레전드급 가수 나카시마 미카가 출연한 한일 톱텐쇼의 30일 방송분도 내보내지 않는다. 한편 국토교통부와 경찰, 소방당국에 따르면 29일 오전 태국 방콕을 떠나 전남 무안국제공항으로 들어오던 제주항공 7C216편이 활주로에 동체 착륙한 뒤 콘크리트 벽과 충돌해 폭발했다. 탑승자 181명 중 승무원 2명이 구조되고 179명이 목숨을 잃었다. 정부는 내달 4일까지 일주일간 국가애도기간을 정했다. 3. 제가 그렇게 잘못했어요. 고 송재림의 마지막 얼굴, 폭락.
1월 15일 개봉하는 영화 폭락 2고 고 송재림 배우의 유작으로 큰 화제인 가운데 사업의 흥망성쇠에 대한 주인공들의 고뇌가 담긴 캐릭터 포스터를 공개했다. 공개된 폭락의 캐릭터 포스터는 세상을 삼키려 했던 청년 사업가 양도현 역의 송재림과 도현의 사업 파트너 강지우 역의 안우연, 그들의 투자자이자 전환점이 된 케빈 역 민성욱의 모습을 담았다. 송재림 배우는 마치 스티브 잡스를 연상시키는 검정 상의에 동그란 안경을 낀 채 화면 너머를 응시하고 있다. 제가 그렇게 잘못했어요? 라는 문구가 코인 폭락 사태 이후까지 궁금증을 더한다. 송재림 배우는 맘이라는 이름의 가상화폐 개발자이자 사업천재라 불리는 양도현 역을 통해 필모그래피 최고의 연기를 보여준다. 안우연 배우는 정부 지원금? 망하라고 주는 거지라는 말로 가산점의 허점을 악용해 창업 지원금을 부정수급하고 고의 부도와 폐업을 반복하며 투자금을 불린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한다. 민성욱 배우는 사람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듯한 단호하고 차가운 모습이 인상적이다. 망해도 괜찮아요. 세상은 망한 사람 기억 안 해라는 말처럼 청년 사업가를 발굴해 투자금을 쓸어 담고 자신의 이익을 좇는 비즈니스맨의 면모를 드러낸다. 영화 폭락은 50조 원의 증발로 전 세계를 뒤흔든 가상화폐 대폭락 사태 실화를 기반으로 한 범죄 드라마다. 영화 폭락의 모티브가 된 루나코인은 암호화폐로 한때 시가총액 5위 이내까지 달성한 메이저 코인이었으나 2022년 한순간에 개당 1원 이하로 대폭락해 국내에서만 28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피해자가 발생했다. 영화 폭락은 철저한 사전조사와 법률 사례를 바탕으로 정밀한 검토와 법률 자문을 받았다. 한국콘텐츠진흥원 뉴미디어 콘텐츠 부문 제작 지원 작품이다. 계약직만 9번한 여자 로칸 드라마 페스티벌에서 호평을 받은 시사교양 PD 출신 현혜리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전 세계를 뒤흔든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를 그린 영화 폭락은 2025년 1월 15일 개봉한다. 4. 오징어 게임 2, 화제성 1위, 출연자 화제성 1위는 지거전, 유연석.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2가 공개 첫 주 화제성 1위에 등극했다. K콘텐츠 온라인 경쟁력 분석회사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이 발표한 12월 4주차 TV OTT 드라마 화제성 조사에서 오징어 게임 시즌2는 2위와 6배 이상의 차이로 화제성 1위에 올랐다. 다만 기존 최고 오프닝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넷플릭스의 더 글로리 파트 2 위 기록을 넘어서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다. 12월 2주차에 발표된 조사 결과에서 오개미 위 사전 화제성 반응이 역대 1위로 나타나면서 역대급 오프닝 화제성이 기대되었으나 막상 공개 후 반응이 이에 미치지 못했다고 굿데이터 측은 설명했다.
굿데이터 원순우 데이터 PD는 오겜2에 대한 국내 네티즌 반응의 정성분석 결과에 대하여 일부 시즌1을 시청하지 못한 시청자들의 재밌다는 반응과 함께 특히 공유, 이병헌의 연기는 인상적이었다는 평이 올라왔다, 라며 그러나 대부분의 네티즌 댓글 반응은 시즌1 대비 실망한 것으로 나타났다, 라 밝혔다. 2위는 결말을 향해 가고 있는 MBC 드라마 지금 거신전하는 이 차지했다. 1위와 2위의 화제성이 6배나 차이가 났지만 출연자 화제성 조사에서 1위는 지금 거신전하는 위 유연석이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다. 오징어 게임 시즌2위 이정재는 3위, 최승현 6위, 공유와 이병헌이 각각 9위와 10위에 올랐다. 이밖에 JTBC 옥시부인전, SBS 열혈사제 2, TVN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가 TV OTT 드라마 화제성 3에서 5위를 차지했다. 출연자 화제성은 유연석에 이어 임지연, 옥시부인전, 이정재, 오징어게임 시즌2, 채수빈, 지금 거신전하는, 그리고 추영우, 옥시부인전 순으로 2에서 5위를 기록했다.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에서 발표한 12월 4주차 조사는 2024년 12월 23일부터 12월 29일까지 방송 또는 공개 중이거나 예정인 TV 드라마와 OTT 오리지널 드라마, 그리고 각 프로그램에 출연한 출연자를 조사 대상에 포함했다. 뉴스기사, VON, 동영상, 영상 클립 및 쇼츠, SNS에서 발생한 프로그램 관련 정보들과 이에 대한 네티즌 반응을 분석한 결과다. 정확도는 97% 이상이다.